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브이 삼십 블랙이 있는데요. 그 전에 블루를 한번 개봉해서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블랙을 한번 보려고 해요. 이것도 네, 새 제품입니다. 어, T리포터 활동으로 어, 이건 잠깐 대여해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대여만 한 겁니다. 뭐 다른 건 아무것도 없고 대여만. 한번 열어볼까요? 네, 브이 삼십 스티커가 있고 뜯어서 네, 뒤에 보면 블랙이라고 적혀있어요. 육십사 기가바이트 모델이고 이것도 위엔 천 같은 게 있고요. 네, 놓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씩 보여드려야 되는데, 근데 블랙이 있고요. 네, 블랙 색상. 오, 이게 블루도 괜찮았는데 블랙도 나쁘진 않아요. 좀 약간 근데 블랙만 계속 선택하다 보면은 아, 이번에 좀 다른 색깔 해봐야지 하고 다른 색깔 가는 경우가 있긴 한데, 블랙이 사실은 써볼 때는 제일 무난하고 괜찮은 컬러인 것 같아요. 네, 일단 꺼내볼게요. 블랙. 네, 이런 색상입니다. 약간 빛을 조금 이렇게 반사시키면서 또 어두울 때는 빛을 먹는 색상, 네, 검은색이고요. 약간 그 유리 위에 약간 그 투명한 블랙 색상, 약간 이 위에 보면 유리알처럼 약간 보이거든요. 약간 그런 색상이 비치는 블랙 컬러입니다. 네, 보면은 블랙, 어, 완전히 까만색은 아닌 것 같고 약간 빛을 주변에 빛을 반사되기 때문에 약간 회색빛도 감도는 그런 블랙이에요. 오, 깔끔하네요. 네, 이쪽도 블랙, 이쪽도 블랙. 네, 깔끔합니다. 일단 두고, 구성품으로는 음, 음, 이거 뭔가요? 네, 뭐 이게 광고지 같은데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헬스 의자나 뭐 스타일러 뭐 이런 거 있다 해서 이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웰컴 패키지. 네, 지금 이것도 이제 에스케이티 제품인데 이거 옥수수나 아니면은 뭐 내 멋대로 플러스 뭐 이런 거 써볼 수 있다고 써있네요. 네, 여기 보면 T전화나 티아이디, 어, 에스케이티 휴대폰 결제 뭐 이런 거 써볼 수 있다고 설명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도 내용 이제 간단 사용 설명서와 그 다음에 클립이 들어있고요. 음, 조금 터프하게 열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어폰 들어있겠죠? 네, 비앤오 이어폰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어, 이 보면은 케이블이 이제 좀 특수 처리도 돼 있는, 네, 이제 보면 익스텐드 튜브로 지금 감싸져 있는 그런 형태로 되고, 아, 네, 좋은 이어폰이에요. 그리고 충전기, 아, 이거 열어볼게요. 충전기는, 음, 네, 고속 충전이 되는, 구 볼트까지 고속 충전이 되는 충전기가 들어있어요. 유에스비 충전기 들어있고, 유에스비-C 타입의 케이블. C 타입의 케이블은 좀 좋은 게 들어가 있어요. 네, 케이블이 좀 좋은 게 들어가 있고, 어, 이제 젠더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오티지 케이블이나 뭐 A 타입을 유에스비-C로 바꿔주는 케이블과 마이크로 유에스비를 유에스비-C로 바꿔주는, 어, 젠더가 들어있습니다. 외부에 들어있고요. 구성품은 이게 전부 다이고요. 네, 그리고 디자인, 블랙. 음, 후면에 그 지문 인식과 그 전원 버튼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음, 위치는 좋아요. 전 이게 차라리 이쪽에 쥐었을 때 손을 올리기가 좀 편해서 이 위에 있는 갤럭시 시리즈보다는 오히려 이게 더 낫더라고요. 네, 지문 인식 센서 위치만 놓고 보면은. 네, 지금 켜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에는 이제 유에스비-C 단자가 보이고, 이것도, 어, 어, 꽤 높은 등급의 방진 방수 가능하기 때문에, 어, 물에 넣는다거나, 어, 비를 맞는다거나 그런 부분에 전혀 문제되지 않고, 호주머니에 넣어 있는 상태로 습도가 높아진다고 해도 뭐 습도 때문에 고장 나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네, 음, 블랙이, 아, 지금 블랙 색상 고를 걸 했어요. 이게 보니까 블랙이 되게 이쁘네요. 네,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블랙. 네, 블랙. 지금 보니까 이게 빛이 이렇게 좀 이렇게 보면 뒷면이 이게 자세히 보면 이게 눈으로는 이게, 이게 캠코더로도 잘 안 잡힐 것 같은데 보면 약간 보이나요? 약간 보면 무늬 같은 게 있어요. 아주 작은 도트 무늬가 있는데, 그러니까 뒤가 그냥 아주 매끈한 이렇게 유리알처럼 약간 그런 무늬가, 이 무늬에 색상 들어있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패턴이 모여져서 이제 그게 색깔을 이루는 그런 형태예요. 네, 그래서 블랙이 상당히 깔끔하네요. 네. 되게 무난하면서도 그냥 그 뭐 정장이나 뭐 깔끔한 옷 같은데 제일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과 컬러를 가지고 있어요. 이 모델은 용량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육십사 기가바이트 모델과 그리고 이제 브이 서티 이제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사용된 게 있습니다. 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육 점 이 인치 큐에이치디 플러스 오엘이디 풀비전으로 되어 있고요. 어, 카메라는 후면에 이제 두 개가 들어가는데, 어, 듀얼 카메라. 어, 일반 화각의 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어, 천육백만 화소의 칠십일 도 화각의 카메라가 사용됐고요. 광각은 천삼백만 화소의 백이십 도 화각의 카메라가 들어갔습니다. 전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백만 화소 카메라가 구십 도 화각에 가지고 있는, 어, 전면 화면, 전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어, 메모리는 사 기가바이트입니다. 네, 사 기가바이트이고요.
어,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 통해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삼천삼백 밀리암페어 시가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급속 충전이 가능해요. 어, 구 볼트, 어, 충전기를 제공하죠. 그래서 그 아까 열어보면서 봤던 그 충전기를 이용해서 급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어, 방진 방수가 가능하고요. 엘지페이나 뭐 그 이제 오엘이디 뭐 풀 비전 들어가면서 브이알도 이제 제대로 지원을 해요. 그래서 그 응답 속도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엘시디 화면하고 차이가 있었는데, 이제는 어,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브이알도 다른 것도 구매해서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제 장착해서 뭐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어, 색상은, 어, 블루, 네, 모, Moroccan blue, 네, Moroccan blue라고 하네요. Moroccan blue랑, 어, cloud silver, lavender violet. 바이올렛 색상은 지금은 아직 안 나와 있고요. 이렇게 지금 세 가지 색상만 있고, 블랙이랑, 네, 오로라 블랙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색상만, 오로라 블랙, 어, Moroccan blue, cloud silver 이렇게만 선택이 가능해요. 티월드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어, T 다이렉트 샵에서 이제 구매가 가능한데, 브이 삼십 이제 보면 지금, 어, 사전 예약이 좀 오픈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사전 예약 같은 경우에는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개통은 구월 이십일부터 이제 서-, 신청 순으로 이제 선착순, 예, 선착순으로 이제 개통이 되게 되는데, 브이 삼십 육십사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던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어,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경우 브이 삼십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오로라 블랙 한 가지 색상만 있습니다. 음, 사은품을 좀 살펴보면, 네, 지금 스페셜 기프트 원 해서 지금 있는데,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네요. 지금 보니까, 어, 구글, 어, 데이드림, 네, 데이드림 브이알 뷰어, 네, 지금 이게 브이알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브이알, 네, 뷰어, 이게 볼 수 있는 이거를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뭐 렌탈료 할인하는 거 택 일 해서 이제 한 가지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뮤직, 어, 뮤직 게임 십만 원 쿠폰, 네, 비트, 비트에버인가요? 네, 피버 뮤직 게임 십만 원 쿠폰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 그, 이제 파손됐을 때, 이제 파손, 아, 디스플레이 포함해서 이제 파손됐을 때, 어, 그, 오십 퍼센트, 일 년간 오십 퍼센트 지원해주는, 이게 파손이나 분실 보험료 일 년간 오십 퍼센트 지원하는 부분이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그 선물에 보니까 지금 세 가지 중에 이제 한 가지 고르는 게 있습니다. 무선 충전기, 이게 아마 슈피겐 제품처럼 보이는데요. 제품 사진은 이거 하거나 또는 누구 미니, 예전 소개했었던 제품이죠. 이거나 아니면 보조 배터리, 이거 중에 한 가지 고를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음, 무선 충전기가 이미 있으신, 있으신 분들은 누구 미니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들고 다니는 보조 배터리 필요하다. 이게 고속 충전되는 그 보조 배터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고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선물로 또 이제 세 가지 중 한 가지 선택하게 돼 있는데, 지금 보니까 선, 선택 일과 이는 지금, 어, 고속 충전기하고 지금 보니까 또 이것도 고속 충전기인데 보니까 품절돼 있어요. 보니까 슈피겐 차량용 세트 이것만 남아있네요. 지금 이거 선택할 수 있도록 돼 있고, 실제로 구매할 때 좀 할인해서 구매하는 방법에 대한 정보가 있는데, 전국민 통신비 절감 프로젝트 이 해서 지금 이, 있네요. 보니까 내 맘대로 T 플러스 카드로 할인에 또 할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지금 구월 삼십일까지 돼 있으니까 지금 뭐 이것도 적용 가능한 것처럼 돼 있는데, 일단 그 구매하는 거에서 지금 이렇게 선택하다 보니까 지금 이 카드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총 삼십육만 원의 혜택, 그러니까 단말기 무이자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할 때 가능하면은 그 한 번, 한 번에 목돈을, 그러니까 왜냐면 기기 단말기 가격이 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큰 돈을 내면은, 나눠서 쪼개서 내면은 한 달에 내야 될 돈이 많아지죠. 근데 예를 들면은 십만 원을 열 번 쪼개서 내는 것과 십만 원을 두 번에 내는 것과 차이가 좀 있죠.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은 좀, 어, 적은 금액을 좀 여러 번 나눠 쪼개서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 수가 있고, 보니까 이것도 이제 그, 어, 에스케이티 그 광랜 인터넷, 네, 밴드 기가 해서 지금 있는데, 이거를 쓰면은 좀 더 같이, 어, 적용시켜서 그 할인해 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걸 할 수가 있고, 단말기 할부 금액 청구 할인 서비스에서 이제 그 카드를 통해서 전월 실적이 이제 삼십만 원 이상 시에는, 어, 매월 어, 만 오천 원 청구 할인을 해서 이제 가격을 좀 더 낮춰주, 낮춰서 이제 한 달에 내는 금액을 좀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어, 좀 보니까 카드 서비스 만 삼천 원에 이천 원 추가 할인 프로모션 총, 프로모션으로 총 만 오천 원이 할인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이렇게 해서 할인을 받아서 가능하면 한 달에 내는 금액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외에 이제 정보 같은 경우는, 어, 티월드 사이트 들어오시면은 정보가 지금 나와 있고요. 보니까 지금 전화 상담이나 카카오 상, 카카오톡 상담 통해서, 어, 상담도 가능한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어차피 살 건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사는 게 좋겠죠. 네, 그래서 이거 카드를 이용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맨날 구매할 때마다 카드 옮기고 해서 좀 귀찮긴 한데 그래도 가격을 줄이려면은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기능들도 좀 살펴볼게요. 지금 보면 카메라 같은 데서 좀 변경된 게 좀 있는데, 음, 카메라. 이제 보면 위아래 화면 좀 꽉 차서 나오죠. 지금 처음에 할 때 이게 꽉 채울 건지 안 채울 건지 선택하는 게 떠요. 근데 여기 보면 십팔 대 구 해서 이제, 어, 십일, 십일 메가픽셀 이렇게 돼 있는데, 더 높은 거 선택할수록 좋긴 좋겠죠. 근데 사 대 삼 비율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쪽을 선택하는데 화소가 떨어질 뿐 화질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천육백만 화소가 이만한 종이면은 그걸 어찌 보면 위아래가 잘라버려서 옆으로 길쭉하게 만든 거가 이제 이거거든요. 그래서 화질이 떨어진다기보다는 실제 화면 사진의 크기가 달라진다고 볼 수 있죠.
스마트폰에서 확인하기에는 이제 십팔 대 구 비율로 된 이걸로 선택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러면 사육오육에 이삼, 이삼이팔인가요? 네, 이 정도 해상도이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해상도예요. 이거 선택해서 쓸 수 있고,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유에이치디 동영상 촬영도 가능합니다. 돼 있고, 음, 모드에서 좀 바뀐 부분을 좀 보면은 시네 비디오라는 게 있습니다. 네, 보면은 특정 부분을 포인트 줌해서 이제 특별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게 있고요. 시네 이펙트라고 해서 좀 특별하게 동영상을 찍게 하는 모드가 있습니다. 이거 선택하고요. 포인트 줌은 예를 들면 이겁니다. 예를 들면, 어, 이걸 여기다가 두고, 예, 브이 삼십 이렇게 두고, 자, 이쪽을 보고 있죠. 자, 이쪽 보고 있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그럼 브이 삼십에다 제가 포인트를 두고요. 이거를 확대를 합니다. 이렇게 확대를 하면은 이쪽이 확대가 되고 이쪽이 줄어들어요. 그렇죠? 원래는 여기 가운데 포커스 있다고 하면은 예를 들면은, 아이고, 다시 지금 이쪽을 두고 이렇게 확대됐다가 이렇게 확대되는 게, 아, 축소되는 게 정상인데, 이쪽에 두면은 이쪽을 확대했다가 이쪽을 줄인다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포인트 줌이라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어, 좀 특별한, 이것도 이제 그 전문가들이 이제 선택을 해놓은 그 뭐 필터 효과라고 하는데, 보니까 미스터리, 느와르, 고전 영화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선택하면은 약간 고전 영화처럼 회상, 회상한 듯한 느낌으로 이것 이제 그 세게 조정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동영상을 촬영을 딱 하면은 포인트 줌도 동시에 가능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특별한 효과를 주면서 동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사진은, 사진은 왜 없을까요? 사진은 없는데, 이 사진도 있긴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니까 이외에도 뭐 멜로 이런 것도 있고, 역사적인 드라마, 드라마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약간 색이 약간 지금 밝게 이렇게 올라가는 색으로 이렇게 찍어지네요. 이렇게 누르면 동영상이 이런 형태로 찍어집니다. 지금 보니까 뒤에 이제 색상도 좀 달라요. 그렇죠? 제가 보는 것과 좀 달라 보일 수 있는데 조금 다르게 보입니다. 일단은 두고, 음, 자동에서 네, 전문가, 전문가에서도 보니까 어, 그래피라고 해서 지금 보니까 이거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제 그 전문가 모드에서 예를 들면 폭죽 찍어야 된다 그럴 때 이 값은 밑에 걸 다 조정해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삼분의 일, 어, 셔터 스피드에 아이에스오 백에 뭐 이렇게 해서 색온도는 오천 케이에 뭐 이렇게 선택해서 돼 있는데, 이걸 막 원래 조정해야 되는데 이걸 삼각대 고정시켜 놓고 폭죽 찍을 거다 그러면 폭죽 선택해 놓고 찍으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용자들이 좀 어려워할 수 있는 설정을 그냥 이 옆에서 이 부분 누르면은 바로 선택 선택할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미리 선택이 돼 있어요. 프리셋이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이걸 이용해 볼 만하고, 개인적으로는 음, 이거는 지 식스 때도 있었기 때문에 뭐 사실 특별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 이 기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소개해드리면은 삼육공 파노라마 이거 괜찮습니다. 예, 이걸로 찍으면은 브이알 이미지가 돼요. 그래서 상당히 특별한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는데, 제가 이거, 어, 삼육공 브이알을 찍어둔 사진이에요. 지금 보면은 그냥 이렇게 쭉 돼 있는데 뭐 특별히 보이지 않죠? 근데 여기 보면은 브이알 이미지를 볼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지금 이렇게 떠요. 지금 보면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지금 바깥쪽에, 아이고, 아이고, 바깥쪽에 이, 이 화면 뜨는데, 이걸 찍을 때는 이걸 들고 그냥 삥 돌아서 그냥 한 바퀴 이렇게 빙 돌면은, 어, 돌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사진을 계속 이어 붙여서 브이알 이미지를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이걸 이렇게 보면 별로 재미없죠. 이렇게 보면 재밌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훨씬 넓어 보여요. 이게 지금 캠코더로 지금 이렇게 찍고 있어도 이렇게 보면은 지금 보이나요? 지금 보면 밖에 제가 그 정원에 나갔을 때 이렇게 쭉 찍어놓은 이미지인데 지금 보이나요? 근데 이걸 손을 돌려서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근데 화질이 너무 좋아요. 지금 제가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전에도 이제 브이알 이걸 또 딴 사람한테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 아, 놀라시더라고요. 너무 잘 나온다고. 보면 이게 웃긴 게 제가 들고 제가 찍기 때문에 제가 안 나옵니다. 왜냐면 제가 똑바로 들고 이거 빙글 돌아서 돌기 때문에 저는 안 나오고, 예를 들면 제가 여기 서 있는 자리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는 안 나오고, 하늘도 이렇게 이 부분은 보이진 않아요. 왜냐면 그 화각 부분 때문에 이제 그 위쪽은 안 찍히는데, 눈으로 보이는 부분은 쭉 이렇게 다 찍힙니다. 지금 보면 화질도 너무 좋아요. 이게 뭐 보면 화질도 엄청 깨끗하죠. 확대해서 봐도, 예, 줄여서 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쭉 둘러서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인테리어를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특별한 장소 같은 데 가서 이곳을 뭐 기념해서 사진 남기고 싶다, 그럴 경우에 이렇게 찍어 남겨보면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이게 브이알 카메라가 없어도 브이알 카메라처럼 찍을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물론 이것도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고 이렇게 삥 돌아야 되기 때문에 만약 주변에 사람들이 막 걸어 다니면 사람이 막 두 명, 세 명이 되고 막 그래요. 이렇게 겹쳐가지고 그거는 조금 불편하긴 한데, 사람이 없을 때 만약에 찍어보면 너무 멋있어요. 지금 이렇게 쭉 이거, 이게 이 사진이 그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구글 포토에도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구글 포토에 있는 이미지를 이 구글 포토에 업로드를 해놓고 다른 사람한테 공유해서 이걸 그대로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이 스마트폰이 아니더라도 이 똑같은 이미지를 다른 분들이 피씨에서도 볼 수 있고 뭐 스마트폰에서도 볼 수 있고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고예요, 최고. 제가 볼 때는 그 엘지에서 이제 브이알 카메라가 있었죠. 안 그래도 브이알 카메라가 있는데 그 기술을 여기다 이제 녹여서 그대로 놓는 겁니다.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그 브이알을 촬영할 수 있는 스마트폰이 얘밖에 없어요. 제가 써본 바로는 삼성도 안 됩니다. 얘밖에 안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기능이 지금 사람들 잘 모르는 분들도 많은데, 지금 이미 제가 한번 예전에 지 식스 할 때 소개를 했었긴 하지만은, 어, 그때도 보여드렸더니 사람들 너무 놀라시더라고요. 네, 이 기능을 진짜 한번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어, 브이 삼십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이 됩니다. 방진 방수도 되고요. 어, 뭐 어떤 무선 충전기도 상관없이 그냥 올리면 충전이 가능해요. 물론 그 유선으로 연결하면은 충전 속도가 훨씬 더 빠르긴 하겠죠. 무선 충전 좀 느리고 그렇긴 하지만은 무선 충전의 가장 큰 편리한 점이라면은 뭐 이렇게 선 꽂았다 뺐다 불편할 거 없이 밤에 잘 때 눈 감고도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충전이 돼요. 네, 너무 편리합니다. 브이 삼십, 어, 이제 엘지페이도 되고 이제 좀 많이 편리해졌기 때문에 엘지 스마트폰을 그전에 쓰셨던 분들이라면은 더 아마 좀 더 그 뭐라 해야 되나, 좀 쉽게 적응하고 금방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네요. 그 옮기는 것도 이제 그런 앱 같은 게도 엘지폰끼리 서로 잘 지원하니까요. 음, 브이 삼십이 돼서 한번 간단히 살펴봤고, 나중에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좀 더 많이, 어, 영상을 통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